Let's go.
You give me fever. 나에게 일어나려고 했다가 바로 다시 누워. Oh fever. 매일 밤 이래. Oh fever, fever, fever. 네가 날 바라볼 때 눈과 눈이 맞을 때 달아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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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거짓말 같아. 네 입술이 닿을 때 몸과 몸이 닿을 때 달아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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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거짓말 같아. You give me fever.
자, 미친 듯이 놀아봅시다.
Let's go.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그럼 소리 질러.
One, two.
아니 미친 거 아니야. 금요일 밤이 되니까 열두 시간이 넘는 잠 못 자겠어. 난 날 부르니까.
아니 미친 거 아니야. 밤이야 밤이 아니야. 길거리 무슨 클럽에 세상에 모두 여자들이야.
끌리는 너의 향기에 너의 몸짓에 그런 눈빛에 난
미쳐버려 귓가에.
속삭여줘 너의 목소리에.
숨소리는 거칠어져가 하하.
미친 거 아니야. 오늘 밤 미치려고 작정한 놈들이야. 오늘 밤 미치도록 달리자 말이야. 이야, 이야. 미친 거 아니야. 이야, 이야.
미친 사람들 crazy. 미친 사람들 crazy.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아직도 끝이 아니야. 이 자식이 차가 되고 달려보자 난 이유 아니야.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아직 사람들이 다
다들 모두 모였어. 하나 되었어.
미쳐가니까 Let's go.
우리 몸 죽여주는 분위기 주도권을 새겨오게나 생각해 대고 지기제 무슨 에너지 누가 어제 먹이 잘 있어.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우리 서 있어 이만 우리 중심께 우리가 바로 허리가 아니지.
미친 거 아니야. 오늘 밤 미치려고 작정한 놈들이야.
손머리 위로.
오늘 밤 미치도록 달리자 말이야.
Put your hands up. Okay, let's go. Come on.
미친 거 아니야.
One, two, one, two. 미친 사람들 crazy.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Hey, hey. 미친 사람들 crazy.
One, two, 미친 사람들 Clap your hands everybody, everybody getting go crazy. Clap your hands everybody, everybody getting go crazy. Clap your hands everybody, everybody getting go crazy. Clap your hands everybody, 미친 사람들 crazy. 야,
이야.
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야, 좋아요.
좋아요.
아, 물이 마시고 싶군요.
아, 뭐 먼저 인사할 거면 인사 먼저.
좋아, 그럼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M N T 안녕하세요, 몬트입니다. 안녕하세요. 돌아온 몬트의 빛, 빛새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돌아온 몬트의 비주얼 막내 로다입니다. 오케이. 아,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죠, 여러분? 하, 보고 싶었습니다.
좀 어땠어요? 이렇게 앞에 저희 Fever랑 미친 거 아니야 했는데 재밌게 잘 즐기셨나요? 감사합니다. Wow.
사실 이제 저희가 첫 서울 잠실 콘서트에 이어서 부산, 그리고 오늘 이제 다시 서울 앵콜콘까지 여러분들은 사실 저희를 이렇게 이 미친 거 아니야도 그렇고 Fever도 그렇고 많이 보셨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너무 호응도 잘해주시고 막, 막 Put Your Hands Up 하니까 너무 잘 이렇게 즐겨주시는 모습이 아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역시 최고다. 역시 최고다, 최고다.
최고.
아, 저희가 잘하니까 아유, 아, 또 그런 말씀을 또 해주시면 또 제가 이게 또 아, 부끄럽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근데 약간 뭔가 이게 마지막 이제 서울 콘서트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쵸.
그래서 좀 너무 아쉽긴 한데.
아쉬운 만큼 또 열심히 또 잘 놀다 가면 되지 않을까.
그쵸. 그쵸.
근데 진짜 방금 말, 말했던 것처럼 지금 생각, 저희가 생각을 해보니까 와, 시간이 꽤 많이 흘렀더라고요.
맞아요.
잠실에서부터 부산에서부터 이렇게 서울 앵콜까지 여러분들을 다시 만날 수 있으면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저희가 잠실 뚜껑을 날리고 부산 뚜껑을 날리고 오늘 이 고려대 장충체육관 뚜껑을 날릴 수 있을 때까지 열심히 오늘 한번 또 에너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아, 좋아요. 여러분 엄청 덥죠?
와우. 지금 진짜
지금 땀이 막
와, 땀이 엄청났어요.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그럼 이제 또 다음 곡을 또 소개를 해드려야 될 텐데 먼저 한번 한 곡 소개해 주실래요?
그쵸? 네, 뭐 다음 곡은 이제 저희가 peaktime 어, Final Round 때 보여드렸던 느와르죠. 그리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서울 또 앵콜콘인데 이제 마지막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께 어, 들려드린 적 없던 또 곡을 들려드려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에 저희 몬트의 곡 중에서 이, 이 무더운 여름을 날려줄 수 있는 그런 좀 시원하고 청량한 곡을 한 곡 들고 왔습니다.
그쵸. 맞아요.
어떤 곡이죠?
이제 곡 제목은 이제 붐뱅이라는 곡이고요. 오, 아시나 본데요?
<laughs> 붐뱅이란 곡이고 이게 어 굉장히 여름을 이렇게 해서 시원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곡이기도 하면서 이 가사 내용을 들어보면 여러분 이 work-life balance라고 아시나요?
음흠.
이 일한 만큼 쉬어야 된다. 현대인의 가장 원하는 거, 일한 만큼 쉬어야 된다. 약간 이런 것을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가사 내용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모두가 공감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에 저희가 준비했고요.
맞아요. 음흠.
오늘 특별히 앵콜콘에서만 어, 이렇게 들려드릴 수 있을 만큼 이렇게 어쿠스틱한 편곡도 좀 넣어서 새롭게 준비해봤으니까 여러분 잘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흠. 좋아요.
후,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 준비됐나요?
어, 네, 전 준비됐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같이 한번 또 즐길 준비 되셨나요? 좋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Yeah, I am already addicted to you. 고막을 때리는 심장 박동 one two. 미소를 머금은 채 like 선언해 넌 아무도 모르게 다가가 너를 향해 탁탁탁.
아슬아슬 아름다운 Fall in love with you. 돌이킬 수 없는데 숨막히는 침묵의 밤 서서히 덮인 그림자. Hold me tight tonight. 하염없이 날 안아줘. 두려움에 삼켜진 밤 I just wanna be with you.
Countdown 피할 수 없어. five, four, three, two, one, zero.
Live and let die. 찰나의 순간 위태롭고 Black go white, 너에게 ready. Be the bad guy, I'm the bad guy. 나의 모든 걸 너를 위해. I will take a breath for you.
아, 진짜 올여름 너무 더워.
덥다. 더워 더워.
아, 진짜 어디 놀러 가고 싶어. 미치겠어. 아, Bang bang boom bang 뭐든 지금은 내비둘래. 다 끝났어 잡아줄래. 우린 준비 끝났어. Yeah, it's your birthday. 머리야 머리야 퇴근은 언제야 언제야. 요즘은 일 끝나고 씻고 먹고 자고 출근 휴일은 퍽이나 퍽이나. Yeah, 괜히 매일 익숙해질 것만 같아. Baby take me to ya. Get it on, get it on. Yeah, let it out, let it out.
에이 하기는 에이 시계만 뚫어져 쳐다봐 땡 치면 game set 옷 챙겨 제일 먼저 사라져버리면 휘 재밌는 곳이라면 어디가 됐든 가자고 we 자고 but tomorrow yeah let me breathe ah yeah.
Yeah, yeah.
파도 타고 날아가 볼까 oh yeah. 갈매기는 새우과자를 좋아해.
모두 소리 벗고 우동 질러.
Rising tide will bring them light. Let's go.
Bang bang boom bang 뭐든 지금은 내비둘래. 다 끝났어 잡아술래. 우린 준비 끝났어. Yeah, it's your birthday. 샴페인 터트려 bang bang 파도 위로 서핑.
Let's dance.
We get yeah, it's your birthday.
무거워진 머리 빌어 떠날까 바다로 노래 틀어줘 rock and roll 헤드뱅이 like propeller. 오늘 날씨 미쳤네. 일단 가자고 비쳐 가서 우리 한잔해. 빼지 말고
햇살은 창창해 밤은 선선해 나는 너가 정한 내일 아냐 펀펀해.
뭐 하나 부족한 건 없는데 넌 널 위해서라도 꼭 오늘만큼은
오늘처럼 이쁜 날에 난 너에게로 갈래. 내 손을 잡아줘 더 늦기 전에 너 말고 대체 뭐가 중요해 yeah.
파도 타고 날아가 볼까 oh yeah. 갈매기는 새우과자 좋아해.
모두 소리 벗고 우동 질러.
The rising tide will bring the light.
Bang bang boom bang 뭐든 지금은 내비둘래.
Okay.
끝났어 잡아술래.
Shakalaka Yeah, it's your birthday.
우린 준비 끝났어.
Champagne 터트려 bang bang 파도 위로 surfing. Hey,
Reggae everybody.
One, two, three, go. Oh, let's go. Oh, sing it. Hey, oh,
Reggae it's your birthday.
Wait, oh,
Birthday.
다 같이.
Today is your birthday. Birthday, yeah, it's your birthday.
Oh, come and rest. 진정해, 진정해. 너에겐 쉼이 필요해.
오케이.
Come and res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러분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사실 이렇게 뭔가 붐뱅을 큰 규모의 공연장에서 공연을 해본 적이 없어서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됐어요.
맞아요.
이 곡을 우리가 과연 불렀을 때 관객 여러분들과 잘 이렇게 소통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여러분 어떠셨나요?
좀 시원한 느낌이 있었나요?
뭔가 모두가 원하는 얘기잖아요.
감사합니다.
그렇지 않나요? 많이 들어주세요. <laughs> 아, 너무 좋습니다.
하, 정말 이제 마지막 한 곡이. 네? 아, 잘생겼다고요? 감사합니다.
어, 약간 뭔가 영혼 없이 하시는 말씀 아니세요 혹시?
아니,
아까부터 계속하는 거 보니까 살짝 의심스러운데 맞는 말인 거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또 저희가 지금 땀범벅이 돼가지고 부끄럽습니다.
네, 아우, 땀을 좀 닦아야 될 것 같아요.
아, 맞아. 그리고 어젯밤에 제가 이제 오늘 공연이 있기 전이다 보니까 원래 항상 이 전날이 되면 밤잠을 설쳐요, 제가. 제가 이래봬도 공연 전에 긴장을 진짜 많이 하는 타입이라서 이렇게 항상 생각이 많은데 어젯밤에 문득 핸드폰을 보고 있는데 어?
아, 그래요? 음, 음. 네.
작년 오늘은 뭐 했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캘린더를 봤어요.
네.
나의 캘린더에 작년에 오늘엔 과연 어떤 일정이 있나 이렇게 봤는데 하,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laughs> 근데 전역한 지 얼마 안 됐었잖아요, 그때.
그건 그래. 그죠? 어, 그건 그래. 제가 또 전역한 지 얼마 안 되기도 했었고, 그래서 잘 생각을 해봤더니, 그 제가 그때 당, 작년에 오늘은, 어, 이 peaktime 예선, 그러니까 만나서 실물 오디션이 아니라 저희가 원래 처음에는 영상으로 먼저 오디션을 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 영상 오디션을 준비하고 있, 있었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뭔가 기분이 되게 이상했어요. 헉, 작년에 오늘엔 참 뭐가 없었고, 이런 오디션 하나 보는 거에 너무 이게 너무 크고 너무 감사하고 이런 마음이었는데, 이렇게 올해 오늘엔 이렇게 큰 공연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연도 할 수 있고 여러분들께 이런 많은 사랑도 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아, 참 그게 너무 감사하고, 또 이게 이 공연이 매회 있을 이 공연들이 너무나도 좀 하나하나가 소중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음. 음.
다시 한번.
음.
그러면서 아, 맞아 맞아 그랬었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꼭 여러분들께도 정말 감사드리고 참 감사했었고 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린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는 내년 이맘때쯤이면 또 저희가 발전된 저희의 모습이 또 될 수도 있죠.
그쵸. 또 기대도 되더라고요. 과연 내년에 오늘엔 우리는 어느 무대에 어떤 모습을 하고 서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한 가지 너무 그랬으면 좋겠다 하는 건 그 내년에 여러분들과, 여러분들도 함께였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또 들어서 여러분 함께 해주실 거죠?
네. 음흠.
약속한 거예요?
좋아요.
기억할 거야.
네, 그래서 뭐 이번엔 마지막 콘서트긴 하지만 이제 앞으로 몬트 어, 저희의 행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또 오고야 말아야 하는 그 순간이 또 왔습니다.
마지막 곡이죠.
고마워요 여러분. 그 가지 말라는 그 말 한마디, 그 말 한마디들이 조금씩 힘이 되는 거 아시죠? 가면서도 좀 약간 뭔가 이렇게 후련한 발걸음으로 들어갈 수 있다. <laughs> 그쵸. 또 마지막 곡은 언제나 이 몬트의 피날레를 장식해주는 곡이 아닌가.
그렇죠.
여러분 뭔지 아시죠? 곡의 제목은?
아하, 맞아요.
그렇죠. 또 여러분들이 응원법도 열심히 해주시고 이제 매회가 늘어갈수록 그 응원법을 마스터하시는 한 분들이 한 분 한 분씩 늘어가는 그, 마, 그 목소리가 <laughs> 너무 재밌고 그래서 오늘도 한번 또 기대해 보면서 마지막 곡 안 해봤던 것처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맞아요. 좋습니다.
그럼 바로 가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솔직히 말할게, 마음속 한켠에 너를 만나. 이제 다시 시간을 달려요. 비가 오면 생각이 나서 널 향한 나의 눈빛이 보여. 네가 어딨든 간에 네가 생각난 밤에
난 그리워했고 잠에 들 수가 없어. 너도 나와 같길 바래. 상관없어 너에게 갈래.
눈 감아도 난 너밖에 안 보여. 내게서 멀어지지 마요. 내 손 잡아요. 하늘 아래 빗물 속에서 만나 추억들이 다시 기억나. 내 맘은 항상 잊어줘.
It's time for you.
후회 없이 전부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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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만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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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봐줘. 우리 서로 안 해봤던 것처럼 다시 비가 오지 않아도 이젠 괜찮아. 추억 속에 널 기다리잖아. 돌아와줘. 안 해봤던 것처럼.
Yeah. 여전히 비는 내리고 I don't know where should I go. 너 없는 내일에 천둥이 쳐 looks like Thor. 불만스러운 말투로 주변 사람들마저 여기저기 날카롭게 베이고 다녀. 정신이 들면 침대 희미한 슬픔의 후폭풍이 밀려와. 이별은 선명하지 않길 밤이 되면 잠이 안 와. 너와 다시 넘기고 싶어 새로운 챕터. 우리 서로 안 해봤던 것처럼 yeah.
눈 감아도 난 너밖에 안 보여. 내게서 멀어지지 마요. 내 손 잡아요.
Let's go! 하늘 아래 빗물 속에서 만나 우리 추억들이 다시 기억나.
맘은 항상 잊어줘.
It's time for you.
후회 없이 전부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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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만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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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봐줘.
우리 서로 안 해봤던 것처럼 다시 비가 오지 않아도 이젠 괜찮아. 추억 속에 넌 기다리잖아. 돌아와줘 안 해봤던 것처럼. 약속한 그 시간이 많이 흘렀네. 쉼없이 지나가. 약속한 게 우리 다시 선명해지도록. 특별한 우연이라고 하긴 just give your love. 정해진 운명이라고 믿게 그냥 날 믿고 사랑하자 우리 둘이. 후회는 없어 전부 너를 이제 약속할게. 계속 나를 바라봐줘. 우리 서로 안 해봤던 것처럼 다시 비가 오지 않아도 이젠 괜찮아. 추억 속에 널 기다리잖아. 돌아와줘 안 해봤던 것처럼.
물 좀 먹을게요, 여러분.
아, 저도 한 잔 마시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원래 사실은 매 무대마다 항상 안 해봤던 것처럼, 안 해봤던 것처럼 끝나면 이렇게 몬트가 안녕 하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서 깜짝 놀라셨죠? 오늘은 여러분들과 얘기를 조금 더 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특별히 부탁을 좀 드렸어요.
맞아요.
얘기 좀 하고 싶다.
음흠.
아, 사실 뭐 이렇게 그냥 너무 감사한 일이 참 많죠. 저희가 사실 어, 오프닝 무대 따로 있는 거 빼고는 탑식스 중에서는 가장 처음 무대를 하잖아요. 그래서 잠실에서 막 이렇게 하는 순간부터 항상 항상 긴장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첫 순서여서요?
네, 첫 순서라는 게 부담감도 참 많고 긴장도 많이 되고 막 그랬었던 것 같은데, 이게 매 무대를 하면서 참 여러분들이 막, 아, 역시 몬트가 처음으로 나오니까 최고다, <laughs> 너무 좋다, 이런 막 반응들을 제가 보니까 아, 너무 감사하고 진짜 힘이 많이 나더라고요.
음, 그쵸. 정말 너무 감사했어요. 네.
아, 우리가 그렇게 걱정할 필요가 없었구나, 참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참 너무 여러분들께 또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음흠. 네. 그리고 또, 또 한 가지 또 있잖아요. 그 얘기할 게.
그쵸. 또 여러분들이 이미 다 아시겠지만 사실 이 앵콜콘을 위해서 특별한 무대들이 또 준비되어 있죠.
그쵸.
엄청 다양한 무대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혹시 뭐 조금의 스포를 해보자면 이제 여러분들이 뭐, 아, 어?
시.
혹시 뭐 가장 기대되는 무대가 있어요?
어, 저는 당연히 시간 됐어 다
어, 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저도 이렇게 리허설을 딱 봤는데, 아, 멋지다.
맞아요?
멋지다. 이런 무대들이 많고, 여러분들이 뭔가 이렇게 참 재밌어 하실 만한 무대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네. 그러면 아, 제가 또 말 끊었네요.
어, 네, 마이크 넣었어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이 바로 저희 뒤에 나오는 이 팀이 굉장히 또 special한 무대를 준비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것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 여러분 기대되시나요? 어, 이 정도 목소리로는 아, 볼 수 없는데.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여러분 기대되시나요? 좋아요. 이 목소리 그대로 끝까지 오늘 유지해 주실 거죠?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그렇다면 저희는 이제 이만 인사를 드려도 될까요? 오케이. 아, 그럼 이제 진짜로 저희 여러분 인사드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 그 전에, 그 전에 저희가 이때까지 저희는 한 번도 안 해본 게 있어요.
어떤 거죠?
다른 팀들이 누구누구야 이거를 하더라고요. 저희가 한 번도 안 해봐서 오늘 여기서 한번 해봐도 되나요, 여러분? 좋아요. 그럼 저희가 몬트야 하면 여러분들이 사랑해 라고 한번 해주시면 되는데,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몬트야! 나도! 나도! 그럼 저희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
Thank you!